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이제 부동산 임대차 관계는 우리 일상생활에 아주 자주 이루어지고 아마 살아가면서 임대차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있을까 싶기도 해요. 아주 짧게라도 만약에 뭐 대학을 다닌다 그래도 대학교 옆에 조그만 방을 구하게 되고 자기 집을 바로 못 사면 뭐 전세나 월세를 사는데 그것도 크게 보면은 이제 임대차 계약이거든요. 근데 임대차라는 거는 다른 사람 소유물을 돈을 내고 빌려서 사용 수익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론적으로는 그 집은 자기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임차인이 자기 돈 들여가지고 임대 목적물을 개량한다던가 임대차 목적물을 좀 좋게 만든다던가 할 필요가 없죠. 근데 살다 보면 또 그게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으로 아마 비용상환 청구권이라고 해서 필요비 상환 청구권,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설명드렸는데 오늘은 그거랑 조금 살짝 다른 제도로서 건물 임대차에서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라는 게 있어요. 참고로 토지 임대차에서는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영상도 제가 예전에 촬영해둔 게 있으니까 한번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건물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임차인의 비용 회수 수단임과 동시에 그 철거로 생기는 손실, 사회경제적 손실을 막기 위한 제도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의 요건을 볼게요. 첫 번째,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여야 돼요. 쉽게 설명해서 건물 임대차여야 돼요. 자, 토지 임대차는 뭐라고요? 지상물 매수청구권. 다른 거예요. 토지 임대차는 지상물 매수청구권, 건물 임대차는 부속물 매수청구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 자체의 사용 편익을 위하여 부속시켰을 것. 세 번째는 부속물이 독립성을 가질 것. 이건 중요한 거예요. 자, 비교해 볼게요. 구성 부분으로, 임차 목적물이 구성 부분으로 돼서 이게 임대인 소유로 취급되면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에요. 근데 이게 독립성을 가져서 떼어나갈 수 있고 임차인 소유물로 보일 수 있으면 부속물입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부속물을 설치할 때 임대인으로부터 동의를 받거나 그 설치한 부속물이 임대인으로부터 매수한 것이어야 돼요. 참고로 유익비는 유익비를 지출할 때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야 되거나 임대인의 승낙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은 유익비인지 부속물인지 여러분 헷갈려요. 근데 반드시 구별해야 돼. 중요한 효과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임대차가 종료하였을 것. 유익비 상환 청구권도 임대차 종료할 때 비용상환 청구할 수 있는 거고, 건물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도 임대차가 종료했을 때 상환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건물 임차인 이렇게 다섯 가지 요건을 갖춰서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성립했다고 볼 수 있을 때, 그럼 그 부속물 청구 행사를 할 거 아닙니까? 행사, 권리를 행사했어요. 그 효과가 무엇인가? 이 건물 임차인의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형성권이에요. 형성권이 뭐냐면 권리자가 의사표시를 하고 그것이 상대방한테 도달하면 그 즉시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차인이 매수청구권 행사한 즉시 그 당시에 그 부속물이 있는 그 자체의 시가에 상응하는 매매 계약이 성립하고, 부속물 매매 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임차인은 그 부속물 자체의 인도를 거절할 수도 있고 임대차 목적물 전체에 대한 인도를 거절할 수 있다고도 해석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포기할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사전에 임대차 계약서 특약사항에 시설비를 요구하지 않는다, 원상복구는 임차인의 비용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유익비 상환 청구권 포기한 걸로 봐가지고 나중에 유익비 상환 청구 행사 못해요. 근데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요, 우리 어려운 말로 편면적 강행규정이라 그래가지고 임차인에게 불리하게 특약하면 무효로 보기 때문에 부속물 매수 청구권을 포기하기로 한 특약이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으로 해석되는 범위 안에서는 무효입니다. 그래서 대체로는 그 포기특약 임차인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무효로 우리는 해석한다라고 보통은 봐요. 다만 뭐 부속물매수청구 포기한 대신에 엄청 파격적으로 임차를, 임대료를 싸게 줬다던가 뭐 여러 가지 혜택을 줬다던가 이런 특수한 상황이 결부되면 그거는 또 임차인에게 또 불리한 건 아니지 않냐라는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아주 이례적인 거고, 대체로는 부속물매수청구 포기 특약은 그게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유익비 상환 청구권 포기 특약은 유효, 부속물매수청구권 포기 특약은 무효! 잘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대법원 판례 중에 부속물로 본 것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유리창하고 샤시예요. 유리창하고 샤시는 설치할 때 임대인 동의 받고 설치했다면 독립성을 가지잖아요. 독립성을 가지는 거고, 이렇게 다른 부속물 요건을 갖췄다고 했을 때는 보통 우리가 이론서에서는 유리창문, 뭐 샤시 이런 게 부속물의 대표적인 사례다라고 설명을 해요. 하지만 일률적으로는 접근하는 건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 비용상환 청구권 영상하고 지상물 매수청구 영상하고 이 부속물 매수청구권 영상하고는 한꺼번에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